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어, 이천십팔 년도 월드 챔피언십 이제 연장 경기죠. 타이브레이크 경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타이브레이크는 이제 네 경기로 일단 구성이 돼 있고, 거기서 이제 또 승부가 갈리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제 블리츠로 넘어가고, 또 거기서도 이제 무승부면 이제, 어, 체스에서 이제 승부차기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아마겟돈까지 갑니다. 자, 그래서 일단 rapid 이번엔 두 번째 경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경기에서는 칼슨이, 어, 이제 멋진 엔드게임 실력을 보여주면서 일단 승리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카루아나 선수가 백으로 경기를 합니다. 자, 경기를 같이 보시죠. 자, 카루아나 선수가 일단 이 포로 시작을 했고요. 칼슨은 이 월드 챔피언십에서 일단 이 포에 대응해서 시실리안을 준비를 해왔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일단 어, 그, 그 중에서도 이제 스베시니코프라고 일단 굉장히 공격적인 일단 오프닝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요 경기에서도 일단 스베시니코프로 경기가 진행이 되죠. 자, 나이트가 서로 전개가 되고요. 여기서 이제 흑이 이 파이브로 치죠. 바로 중앙을 반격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나이트가 이쪽으로 돌아가서 자, 상대 어두운 칸을 노리죠. 여기 체크 넣으면 지금 이 어두운색 비숍을 어, 이제 희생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먼저 수비를 해놓고, 자, 그리고 나서 바로 공격적으로 나이트를 중앙에 배치를 합니다. 자, 지금 위협이 있죠. 이쪽에 지금 들어가게 되면은 포크가 되니까 지금 흑 입장에서는 요거 잡으면서 기분을 낼 백, 그 이제 상황이 아니에요. 자, 이렇게 체크 당하면 이거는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됩니다. 퀸을 희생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미 포크에 걸렸고, 자, 킹이 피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와서 체크해버리죠. 자, 피하면 체크메이트입니다. 요건 이렇게 다 잡혔죠? 자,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기서는 요걸 일단 잡, 잡을 수밖에 없고요. 자, 잡았을 때 백 입장에서는 사실 퀸으로 잡고 싶을 거예요. 자, 그래야 상대 여기 있는 디 식스 폰을 이제 약점을 잡아서 이제 전개를 일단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요게 일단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첫 번째로, 자, 에이 식스로 일단 나이트 쫓아내고 나서 여기 도망가겠죠? 도망가면은 나이트가 디 포로 넘어옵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 역으로 지금 포크 위협이 일단 당했고요. 게다가 잘 보시면 백의 퀸이 굉장히 취약해요. 그러니까 비숍이 예를 들면 이렇게 와서 공격을 하게 되면 지금 요 퀸이 도망갈 수 있는 칸이 전부 다 잡혔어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 남는데, 그러니까 다음에 룩으로 요거 지켜놓고 비숍으로 오는 게 굉장히 무섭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퀸으로 잡는 거는 일단 좀 불가능합니다. 자, 폰으로 잡고요. 자, 그러면은 요거는 일단 이제 취약한 예, 어, 약점이라고 보기는 좀 힘들죠. 그러니까 약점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일단 상대가 지키기가 힘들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 내가 공격이 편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공격하기 쉽고 상대가 지키기 어려우면 약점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상대가 지키기가 일단 용이하고요. 잘 지켜지고 있고, 자, 그리고 얘를 공격하기가 힘들죠. 지금 나이트가 있긴 하지만 얘는 곧 쫓겨날 운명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약점이라고 보기는 힘들죠. 그러니까 폰 구조의 변화가 생겼어요. 자, 나이트가 도망가고요. 자, 백은 이제 퀸사이드 쪽에서 조금 더 전개를 합니다.
자, 나이트가 지 식스까지 이동해서 이제 킹사이드 쪽, 왜냐면은 지금 폰 구조로 봤을 때 지금 흑의 폰들이 이쪽을 지금 가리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흑의 주 전략은 이렇게 킹사이드 쪽 전개가 될 겁니다. 반면에 흑은, 아, 백은 이렇게 일단 중앙을 잡았고 이제 퀸사이드 쪽에 전개가 되겠죠. 자, 퀸이 와서 압박을 넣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나이트가 이동하게 되면 더블 체크가 들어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건 이제 반드시 이제 풀어내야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비숍을 갖다 대면서 이렇게 일단 어, 수비를 하죠. 그러니까 오히려 얘가 지금 역으로 핀으로 당할 수 있는 일단 위협에 처해, 처했고, 자, 퀸이 이동하면서, 그러니까 피하면서 여기에 지금 압박을 넣습니다. 그러니까 퀸으로 수비를 하죠. 그러니까 비숍과 퀸이 지금 수비를 잘 하고 있죠. 자, 백이 이렇게 일단 킹사이드 쪽에 요 나이트를 일단 노리러 갑니다. 그러니까 카루아나 선수가 이미 일 경기를 졌기 때문에 사실 승리가 되게 필요한 상황이에요. 게다가 이 경기를 백으로 플레이를 했으니까 최대한 지금 공격적으로 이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전진을 에이치 파이브로 일단 더 이상 올라오지 못하게 막아놓고, 왜냐면 이 에이치 파이브를 허용하게 되면 나이트가 이제 위치를 다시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얘가 지금 갈 수 있는 마땅한 칸이 없어요. 앞으로 오면은 비숍한테 잡히면서 일단 폰 구조가 좀 무너지고 이 파일이 열릴 거고요. 자, 뒤로 빠지게 되면은 이 비숍이 더 이상 여기 있는 폰을 지키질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요 전진은 반드시 막아내야 됩니다. 자, 막아놓고요. 비숍 전개가 되고, 자, 에이 식스로 일단 나이트를 쫓아내죠. 자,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생겼어요. 비숍을 전개한 이유도, 여기에 전개한 이유도 그런데 지금 요 에이 식스가 나오면서 저 어두운 칸들이 조금 문제가 생겼죠. 그러니까 나이트가 에이 포까지 가서 비 식스 들어오게 되면은 요거는 지금 꽤 큰 압박을 이제 받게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칼슨도 이걸 막습니다. 자, 에이 파이브로 먼저 퀸 쫓아내고요. 그 다음에 에이 포 칸을 뺏어버리죠. 그러니까 내 폰을 여기다 배치해서 이런 식으로 수비가 되니까 지금 상대가 여기를 지금 잡을 수 없게 만드는 거죠. 자, 퀸 일단 돌아가고요. 자, 비숍 전개가 되고 이제 castling 준비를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 castling은 뭐 바로 하는 것보다는 조금 이제 사-, 좀, 어, 보고서는 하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은 지금 castling을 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폰이 퀸한테 공격을 받아버리거든요. 자, 그러면은 지금 에이치 포까지 했다는 거는 상대가 킹사이드 쪽에서 공격하겠다는 의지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castling은 서두르기보다는 일단 먼저 기물 전개 해놓고 상대가 일단 어떻게 가는지를 먼저 지켜보는 겁니다. 자, 이제 흑은 이제 castling을 하고 전개를 마-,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결국 얘를 잘 지켜줘야겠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퀸이 이렇게 넘어오죠. 그러고 나서 이쪽에다가 퀸을 이제 배치할 준비를 합니다. 자, 비숍이 오고요. 자, 여기서 밝은색 비숍을 일단 교환을 요청하죠. 자, 밝은색 비숍 교환하고 퀸이 이제 킹사이드로 넘어옵니다. 자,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러니까 흑이 반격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킹사이드예요. 킹사이드 쪽에서 일단 폰 전진을 하면서 일단 반격을 시작을 할 겁니다. 게다가 지금 요 폰은 이제 퀸이 지키고 있으니까 어, 지금 밝은색 비숍이 교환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잘 보시면 백의 진영에 밝은색 칸들이 좀 약해요.
그러니까 밝은색 칸에 얘를 지금 어, 그러니까 흑의 퀸을 훼방 놓을 만한 마땅한 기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예를 들면 여기 배치되면 좋겠는데 여긴 이미 이제 비숍이 있고 이러려면 수가 좀 많이 소모가 되죠. 그때 동안에 이 흑이 이제 다른 이제 자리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흑의 킹이 castling을 할 수 있다는 뜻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카루아나 선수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자, 바로 폰을 전진해서 일단 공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거죠. 자, 얘는 간접적으로 지켜주고 있어요. 보시면은 두 개 기물로 수비하고 있고 하나로 공격하는데 일단 불가능해 보이죠. 자, 이렇게 잡고 잡으면, 잡으면 지금 막혔죠. 근데 문제는 여기 포크가 들어가죠. 자, 이렇게 더블 어택이 들어가면서 결국 비숍을 잡아낼 수 있고 상대를 castling하지 못하게 이제 만들 수가 있으니까 일단 씨 파이브가 가능한 겁니다. 자, 그걸 아니까 칼슨도 얘를 잡아줄 생각이 없고 바로 castling을 해버리죠. 자, castling을 하고 나니까 이제는 잡을 수 있죠. 이제 더 이상 이 더블 어택이 없으니까. 자, 근데 여기서 카루아나 선수는 씨 식스까지 올라갑니다. 사실 이제 씨 파이브를 했다는 거는 상대가 잡아주기 바랬다기보다는 일단 씨 식스를 하면서 지금, 지금처럼 passed pawn을 만들겠다는 뜻이죠. 자, 지금 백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몰아붙이고 있는데 조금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지금 기물 전개가 마무리가 덜 됐어요. 게다가 지금 킹이 좀 이제, 어, 중앙에 계속 남아있게 됐죠. 자, 이제 흑이 룩을 이동해서 자, 폰을 공격합니다. 근데 여기서, 어, 이제 기물 전개가 좀 안 됐다는 점이 문제가 이제 발생하는 게 여기 있는 폰을 지키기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사실 백 입장에서는 제일 하고 싶은 게 요 룩으로 서포트를 해주는 게 제일 이제 베스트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나이트가 이렇게 가서 이제 폰 지키, 폰을 지키면서 상대 이제 비숍도 공격하고 그 다음에 이제 퀸도 이제 넘어오고 이렇게 하면 이제 베스트인데 문제는 전술적으로 취약합니다. 그러니까 킹이 약하고 전개가 안 됐다는 거는 전술적으로 일단 취약점을 보일 수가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 퀸이 이렇게 쏙 들어오면 지금 나이트와 룩이 같이 걸렸죠. 자, 그러니까 룩을 지키려고 castling을 해버리면 나이트가 잡혀버리죠. 자, 이거는 공격이 이제 망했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전개가 안 됐다는 점을 일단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지켜야 되는데 결국 이제 퀸이 가서 지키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퀸이 가서 지킨다는 거는 내가 요 핀 속으로 들어간다는 거니까 사실 굉장히 이제 주의를 요하는 그냥 그런 플레이죠. 자, 비숍이 돌아가서 더 이상 전진하지 못하게 수비를 하고요. 자, 나이트가 올라옵니다. 자, 나이트가 올라와서 이제 서포트를 할 수가 있죠. 왜냐면 더 이상 여기 불가능하니까요. 이제 다음 수에 castling하고 이제 룩이 여기 디 파일까지만 배치가 되면 지금 이 퀸 사이드 쪽에 있는 이 passed pawn을 이용해서 이제 백이 더욱 압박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칼슨이 이거를 놔줄 리가 없겠죠. 바로 반격을 합니다. 자, 어느 쪽에서 반격을 해야 될까요?
자, 어느 쪽에, 어, 이제 집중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정답은 첫 번째로 일단 상대의 진영에서 싸워주면 안 돼요. 이게 상대가 지금 이점이 있는 곳은 이쪽이죠. 퀸 사이드. 왜냐면 이쪽에 passed pawn도 가지고 있고 폰 우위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자, 그럼 백, 그러니까 흑의 강점이 어디 있는지를 보시면 돼요. 자, 흑의 강점은 첫 번째로 아까는 이제 킹 사이드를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상황이 변했죠. 자, 왜냐면 지금 폰 구조의 변화가 생겨서 보시면은 중앙에 지금 흑이 이제 폰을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중앙에서 반격하는 게 일단 옳은 선택이죠. 게다가 지금 역할을 수행하고 있지 못한 기물을 찾아보면 얘죠. 그러니까 얘를 살려야 됩니다. 근데 뒤쪽으로 가는 건 너무 이제 수비적이고 결국 앞으로 가야 되는데 그걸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결국 폰이 움직여야죠. 자, 얘가 움직이고 나니까 이제 나이트가 살아나죠. 여기, 여기만 들어가면은 이제 체크, 여기 포크도 있고요. 여기 체크랑 지금 요 이제 굉장히 강력한 공격을 이제 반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카루아나 선수가 좀 더 공격적으로 아직도 castling을 좀 미루고 있어요. 왜냐면 상대가 이제 이 공격할 시간을 주지 않는 거죠. 자, 여기서 폰을 전진을 하는데 이게 치명적인 실수가 됐습니다. 자, 이게 왜 실수인지, 그러니까 이제 흑의 대응을, 칼슨의 대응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이제 백의 공격을 무너뜨릴 수가 있을까요? 네, 정답을 알려드리면 그냥 얘를 잡으면 됩니다. 자, 보시면 비숍으로 잡고 나이트로 잡고 룩으로 잡으면 퀸으로 잡으니까 이게 지켜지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전술적으로 이것도 불가능하죠. 왜냐면 잡았을 때 이건 당연히 나이트로 잡아야죠. 지금 passed pawn을 잃었으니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나이트가 뛰어듭니다. 그러면서 상대 퀸을 먼저 공격을 해요. 자, 이제 퀸이 도망을 가야겠죠? 뭐 이쪽으로 한번 뒤로 한번 도망을 가볼까요? 자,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첫 번째로 이렇게 포크가 들어가죠. 자, 그러면 이제 킹이 도망가고요. 자, 나이트가 잡히게 되면 결과적으로 요 나이트는 지금 지켰고요. 지금 나이트 두 개 대 룩 싸움인데 큰 문제는 얘가 지금 핀에 걸렸다는 거고 이 핀을 빼내기가 쉽지가 않죠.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지금 요 비숍 때문에 룩이 바로 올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온 다음에 비 세븐까지만 딱 배치가 되면 여기 이제 나이트는 죽은 목숨이죠. 자, 더 필요하면은 퀸으로 가서 또 공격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얘는 더 이상 수비가 불가능하고, 그럼 결국 룩 대 비숍 싸움인데 지금 백이 가지고 있는, 어, 충분한 이제 보상이 없어요. 왜냐면 지금 킹도 castling을 못했고 지금 상대는 중앙에 폰을 가지고 있고 얘는 passed pawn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면은 경기가 일단은 거의 망하죠. 자, 그러니까 여기 잡아, 잡고요. 이게 들어오고 나서 카루아나 선수가 이제 마지막 시도를 합니다. <clears throat> 바로 일단은 나이트를 디 파이브로 빼는 거죠. 어, 얼핏 보면 일단 퀸이 잡힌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얘를 일단 잡을 수가 없는 게, 그러면 이렇게 포크가 들어가면서 자, 여기서 이제 백도 퀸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요러면은 기물 하나가 지금 백이 많기 때문에 요거는 좀 지켜볼 만하죠. 뭐 이렇게 포크를 넣고선 기물을 조금 되찾을 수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나이트 비숍 때 이제 룩 싸움이면은 충분히 이제 해볼 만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마지막 시도를 하는데 칼슨은 당연히 이걸 놓치지 않겠죠. 그냥 킹이 깔끔하게 피해버립니다. 자, 이렇게 피하고 나니까 지금 백은 더 이상 뭔가를 해볼 수가 없어요. 지금 지켜낼 수가 없어요. 첫 번째로 얘는 잡는 건 일단 불가능하죠. 왜냐면은 퀸과 룩이 둘 다 수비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퀸이 도망을 가야 되는데 도망가는 것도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나이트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포크를 걸어버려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룩이 잡히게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백이 일단 더 이상 어 이제 경기를 지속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어 경기를 포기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두, 두 번째 경기를 살펴봤는데 어 초반부터 이제 카루아나 선수가 되게 공격적으로 밀어붙였거든요. 근데 칼슨이 확실히 그 속기 경기에서 그 어느 정도 자신의 실력이 있고 실력차가 있다라는 거를 되게 여실히 보여주면서 일단 압도적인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이렇게 네 경기 중에 일단 두 경기를 어 이제 칼슨이 승리를 했고 이제 두 경기가 남았거든요. 여기서 이제 카루아나, 카루아나 선수가 반드시 두 경기를 일단 이겨야만 일단 블리츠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삼 경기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